아, 형님! 아유, 여기다 드세요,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십니까.
저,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형님. 우리 여기.
네.
예, 여기 주인
예, 예,
안녕하세요.
되신 우리
안녕하세요.
네, 김동선입니다.
10만이 형님.
예, 김정태입니다.
예, 10만이 형님.
네, 복장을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말씀.
네.
가까이 나가서
아유.
그러셨구나. 우리 상현이 동생.
아, 예, 반갑습니다. 김정태입니다.
아, 전에 뵀었잖아요, 우리 사무실에서. 다 같이 맥주 한잔 먹었잖아요.
아, 그러세요? 아, 예.
아, 예, 내려가.
들어오세요. 한잔 하시고.
예. 여기 앉으세요. 아이고, 운전하고 오셔서 뭐, 서 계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여기 우리 이제 펜션 운영도 하시고, 좋습니다. 차 한잔 하시고, 좀 불편하더라도 차 한 잔 가자고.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예.
그래, 6병은 먹고 생각하면 일단은
건강이고 가서 갖고 다니는 네.
일단은 저기
맨날 꼼쳤어, 한 3년.
감자 부침개 2개 하고요.
예.
도토리묵 좀 맛있게 좀 무쳐주세요.
응. 그래.
그리고 막걸리 하나 주세요. 옥수수 막걸리. 아니, 형님은 여기 한 번도 안 와보셨어요?
진화는 가봤겠지?
아, 진짜?
기억은 없어도.
그렇지.
홍천에서 우리 처형집에서 양양 넘어갈 때 일로 갔겠지.
네.
예, 여기가 딱.
이렇게 보통 안 가지.
그러니까. 아, 이리 안 간다고?
예, 일로 안 가요. 일로 안 가죠.
어.
예, 다른 길이 있죠.
이제 네, 하루 종일 간 거야. 거기서 자고 오고.
이 5일장을 일로 양양으로, 양양장으로 다녔대요.
그러니까 이제 새벽에 출발해서 결국은 한밤중에 도착한 거죠.
양양장이 더 커서.
예.
그럼 여기서 거리가 꽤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아침 일찍 갔다가 장 보고 저녁 늦게서야 이 영월 넘어왔대요.
여기까지 하면 얼마나.
여기 딱 써 있잖아요, 양양이라고. 나 제가 그래서 한번 가보자고, 여기서 하나 보자고요.
그래서 예.
저쪽이거든요, 형님. 설악산이.
저쪽에 화려하게 보이네.
어.
아, 첩첩으로만 보이지 육안으로는 너무 뿌옇다. 그래도 저기 야전사령관님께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럼 이게 저기
지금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우리가 서 있는 곳은 행정구역상 양양군 서면 갈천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밑에 또 약수가 여기 하나 있잖아.
예.
동생 지나가면
네, 갈천 약수 유명하죠.
갈천 약수. 예.
갈천 약수 하나 있고, 요 넘어오면 이제 홍천군 내면, 예, 여기가 경계입니다.
내면
그래서 옛날에 여기가 얼마나 또 이런 묘미가 있냐면은 우리 동네 사람은 양양으로 시장을 장을 보러 다녔어요.
이게 더 가깝네.
<laughs> 여기가 더 가까운 겁니다.
그래.
사람은 홍천 사람인데 장은 이제 양양으로 다녔고, 그러니까 새벽에 출발해서 집에 오면은 뭐 12시 되고 그랬다고 합니다.
어.
예, 예, 예.
밤 12시 되고.
예.
정 늦으면 이제 자고 오고.
아,
예. 그 여기가 1013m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보다 우리 동네에서 더 높은 고개가 운두령이라고.
아, 들어보셨죠?
거기는 예, 1087m.
운두령.
두 번째 높은 고개. 이제 만항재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운두령이고, 예.
운두령. 그 다음에 여기, 구룡령.
예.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저 앞에 지금 구름 속에 가려 있습니다. 저 앞에 쭉 능선 비슷한 거 보이는데 거기가 이제 대청봉.
예, 예. 또 그 설악산이고. 대청봉.
예.
보이긴 보인다, 그래도.
예, 보이긴 보이죠.
보이네요.
예, 그 앞쪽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 곰배령. 요새 이제 곰배령 노래도 나오는데 곰배령.
음.
그다음에 오른쪽은 이제 양양 쪽으로 가고, 그다음에 이제 왼쪽이 한계령이 이제 저 한계령은 여기서 쭉 해서 가면은 한계령에서 내려오는 고개하고 거의 만납니다. 그럼 거기가 거의 양양 다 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동네가 꼴짝이지만도 예, 상당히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회도 먹으러 갈 수 있고.
이제 마지막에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우리 동네가 살기 좋다는 거. 그 말씀으로 항상 마무리하시더라고. 안내할 때마다.
아니 근데 아니 좋은 동네야.
체내로 살기 좋지 뭘 그래.
맞아요.
공기 좋고.
능이 땅.
무궁화의 고장 홍천군이네.
예.
우리가 양양 갔다 오는 거네 지금.
네. 양양에서 홍천으로.
그것도 양양을 홍천에서 도보로 지금 갔다.
네.
그러니까 맞아요.
도보로.
야, 도보로.
야. 어쩐지 다리가 아프더라.
야, 아이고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또 이렇게 마련해 우리 성군이 동생 고맙고. 자, 이 대파 한 잔에 건강을 예요.
네.
아,
맛있네.
아.
역시.
아, 역시 좋은 분들하고 먹어야 맛있어.
네.
참.
뭔가
근데
네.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네.
아.
여기가 공기가 좋으니까 음식 맛이 더 나는 거야.
그러니까요. 예. 이게 딱 세 박자 맞아야 돼요.
맞아.
음식이 정갈하고 어떤 자연의 맛이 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벗들이 있어야 되고, 응?
맞죠.
좋은 벗들이 있어야 되고, 또 분위기
네.
얼마나 좋아 이게.
이게 구룡령 감자라고. 아니, 중독성이 있어요.
예.
얘.
아, 좀 석이버섯 이거 맛있다.
근데 이 석이버섯이 맛있어요. 이게 진짜 아주 명품이야.
무슨 버섯이라고?
석이버섯.
천천히 남아.
석이버섯.
석이버섯?
네.
나 뭐 처음 들어. 나 뭐 버섯 종류 잘 모르니까 처음 들어보네.
이게 바위에, 이게 바위에 이렇게 쭉 붙는 게 있잖아. 그거 갖다 바위에 붙는 거.
아, <laughs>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아, 뜨거워, 진짜.
그러니까 딱 보니까 이런 데 하나씩이네. 두 개도 못 먹겠다, 야.
어휴, 뜨거워, 진짜.
아, 좀 시켜. 이거 한 잔 먹고.
예, 좀 예.
그러니까.
그럴까요? 아유.
어차피 6개니까 두 개도 못 먹어.
음. <laughs>
아니, 여기 계란이 정말 맛있는 계란이야.
많이 드시오.
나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맛있어요.
이제 먹을 만하네.
아, 진짜 맛있어. 이게 맥반석 큰 돌에다가 여기 뭐야, 강가에서 주워온 돌이래 이게. 근데 형님은 제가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오늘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
멀리서 오신 분이라 제가 찾아가는 서비스.
최 선생은 립 서비스가 좋아.
나는 형님이 선물이에요.
그죠? 그 내가 오는 게 선물이라 그러니까 야, 나 그 사람 야, 이런 표현도 가능하네.
아무튼 많이 드십시오.
예.
이걸로 점심 때워야 하니까.
아니, 정신 떼우는 게 아니고, 아니,
<laughs> 감자도 잘해.
오우 씨.
왜 그래?
아니,
꼭 쌀을 먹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이거 진짜 건강식이죠.
그러니까, 예.
예, 이것처럼 뭐.
아,
이거보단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형사님 수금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 보약 먹는 거, 보약.
아, 날씨 좋다, 진짜 산산한 게 아주.
근데 바람도 너무 살살 불고 진짜.
네.
진짜 좋네.
아,
<laughs> 음.
이 인연이 우리 먹었잖아. 그러면 이제 주인이 그러지.
음료에선 잘 못하는 거. 음.
야, 이 썩은 놈들아, 병은 똑바로 두고 가라고. <laughs>
그것도 누가 가서 발로 뻥 차는 인간이고.
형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우리나라의 약수 중에 천연기념물이 5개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 동네가 천연기념물 약수가 2개가 있습니다. 여기 삼봉 약수하고 또 여기서 한 20분 가면은 개인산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또 천연기념물 약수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요?
개인 약수라고. 여기가 특히 어느 정도 여기 철분이 많냐면은 이 동네에 우리가 얘기하는 지하수를 뽑아 올리지는 못합니다. 이 철분 때문에 물이 필요해서 지하수를 뽑아 올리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게 또 이 동네의 특징입니다.
아,
그만큼 철분이 많고, 근데 물맛이 아주 오묘합니다. 이 삼봉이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도 세 가지, 아니 저 세 군데에서 약수가 나오는데 이 물맛이 다 틀립니다.
아, 다 다르다고?
예, 우리 대부분 약수는 한 군데에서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는 또 세 군데에서 물이 올라오는데 그 물맛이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같은 토질에서 나오는데도 그 다르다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희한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좀 특이한 그런 약수 중에 한 군데.
음.
이제 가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특히 약수가 위장병이 좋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하죠. 예, 한번 가시죠. 그 다음에 이런 약수가 세 개가 있는 거 알았어요?
아니, 이런 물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벌써.
예, 그거 됩니다. 진짜 이렇게 우리 산에 다니면 그냥 이거 먹습니다.
그러니까.
예.
보니까 되게 약수가 있어야지.
이런 약수 선물이
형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이게 세
진짜
이게 물이 지금 세 개가 있어요, 봉우리가요.
개가 있어가지고 삼방요소를. 예, 예.
그런데
한번 다 드셔보시죠.
이 물이 끝없이 올라오는데 시원하게 드셔봐요.
일단 맛을 음미를 해봐야지.
네, 음미하세요, 음미하시고.
세 군데가 이제 맛이 다른지, 난 물은 같은 물로 다 알고 있는데.
예.
네.
아, 진짜 속 쏘는 맛이 나네.
네, 형님. 장난이 없네요.
아, 여기 물맛이 희한하다.
이건 진짜 꼿꼿한 물이구나. 이거 진짜.
진짜 여기 진짜 설탕만 넣으면 사이다 같은 맛이 나겠는데.
아니, 남서북, 동은 없고.
아니, 3분도 괜찮네.
한 번도 괜찮아?
아니, 뭐, 이게 휴가지요, 뭐. 에이, 이게 저기 뭐야, 자연 친화적인 거지, 뭐.
아.
트름 나오기 시작해서.
열무가 있나, 잘 봐.
아, 열먹으라고.
열무가. 여기, 다리 밑에. 열무가 있다.
아, 좋다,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시원하네, 진짜.
야, 이거 봐.
오!
오. 어? 야, 카메라 대기장 얘 얼굴 세운 거야.
아, 이 개구리도 여기 바위가 많으니까 자기 보호색 이게
네.
네, 어우.
이제 숲에는 청개구리가 많은데 뭐 그린색이 많은데 이거는 그대로 바위 색깔하고 똑같고.
네.
그러네, 형님 말씀이 맞네. 얘 바위 색깔하고
아,
네.
똑같네. 어.
얘들도 살라고 그런 거야.
얘는 도깨비야.
어디 갔어? 어?
저기, 때문에 갔어.
안 보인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아, 시원하다.
멀리 보면 저 개구리인지 몰라.
그러니까요. 와, 너무 좋아, 공기가. 아. 자, 이제 탑승하시죠.
이쇼. 네.
탑승하셔서, 자. 아, 좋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잔 나온 거지?
네.
오늘 두 잔 가져갈게요. 이런 깊은 산골에서 또 이렇게 커피가 나온다는 게 대단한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살면서 이런 여유가 있어야지. 아.
그죠.
선풍기를 하나 더 줬어.
이상하네. 오늘 55시간 하는데 나는 우연히 난 가까이 잘 안 했는데.
노지깻잎이 아주 향이 죽여줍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아주.
예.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씨.
이거 먹다가 또 넣으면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시기에 이 엄나무순 이 귀한 걸 드신다고 그래서요. 지금 신경 좀 썼습니다. 우리 신만이 형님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신경 좀 썼습니다. 아.
안 쉬어.
좋네. 맛있네.
아, 우리 새벽에 먹어, 많이 먹어.
오, 오, 고추 진짜 맛있다. 와.
예, 예. 고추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고추가.
음.
야, 향 좋네.
이 시기에 이 엄나무순 이 귀한 걸 드신다는 건, 예, 이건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야.
자, 우리도 한 잔씩 받아볼까? 우리는 막걸리입니다. Yes.
맛있는 돌배주를 달라지 말라고.
Yes.
소주.
아, 이 나무. 꺼낸다.
아, 이 나물 드셔보세요.
아, 그 맛있네.
이건 산속에서 따온 엄나무.
이게 너무너무 이거는
예, 이건 나 그래.
형님.
소주 한 잔.
이거는 무슨 나무죠?
그건 이제 키다리라고 해가지고 삼엽국화라고 향이 좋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저 대표님 요거는 예, 막걸리 아까도
오,
성현아.
들어보니까 한 잔씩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작업한 잔을 좀 <laughs> 막걸리 잔을 예, 몇 개 좀 챙겨갖고 왔어요.
고맙습니다.
예.
꺼내봐. 보여줘야지. 그러면 가져왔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아유.
요게 이제 이렇게 돌배잔 하고 예, 예.
오! 어, 야, 그거 이쁘다, 야. 어유.
브라보.
그리고 이거 제 작업할 때, 예, 제 작업할
오. 자. 야, 형님도 제밥.
아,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
때, 네.
어. 자, 한잔 하시죠.
이게
자, 한잔 하시죠.
막걸리잔, 소주잔.
아, 예.
아, 그래. 오, 그렇네.
예. 맞아요, 맞아. 자, 한잔 합시다.
자, 한잔 하시죠.
자, 선생님,
술입니다.
네, 네, 네.
얼른 치워놓고 한잔해.
어우, 바람 시원하다.
아, 바람 너무 시원하다.
어.
어디 가서 이런 바람을 줘요.
아, 바람 너무 시원하다.
바람이 잘 부네 아주. 딱 아주 사람 살기 좋은 바람이.
기가 막혀.
자, 뜨끈뜨끈하게 드셔보세요.
이게
이건 이게 다른 고기예요. 이게 아주 맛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먹냐면 살짝 소금 찍어보세요. 살짝. 자, 형님. 자, 형님. 아, 내 원칙이 이 고기는 뜨끈뜨끈하게 바로 먹어야 돼.
아따, 고추 잘 드시네.
내가 내가 올해 이런 고추를 심어놔서 내가 그러면서 매일 까먹는 거야.
<laughs> 맛있죠?
자, 고기가 갑니다. 자, 뜨끈뜨끈합니다.
빨리 좀 드셔.
저도 먹으면서 해보세요. 드세요. 아우, 세상에. 망고땡이다. 아, 이거 좋다. 바람이 선선한 게 아주 그냥 형님. 이 뜨끈뜨끈한 고기에다 드세요.
세게도 안 불고요. 말랑 그러지 말고.
사람들이 그전부터 망고땡이라 그래가지고 그 대충 뜻은 이해를 하는데 의미를 몰랐거든. 근데 사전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 약간 저기 뭐야 평상시 안 사는 말인데 뭐 아시겠지만 만이 1만 만이야. 그리고 고통할 때 고. 그러니까 만 가지 고통에서 땡 했다 해가지고 망고땡.
그쵸?
<laughs> 만 가지 고통에서 땡 했다.
만 가지 고통이 끝났다.
그 우리 사람하고 야 너는 네가 진짜 망고땡이다.
아, 진짜 그러구나.
자, 들어가겠지?
와.
고등어 이렇게 되는 거야. 형님.
아유, 고맙습니다.
고등어, 간고등어.
아, 별 말씀을.
고맙소.
자, 형님.
간고등어도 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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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간고등어. 자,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 자, 드셔봐요. 형아, 이거 맛있는 거다. 알지?
네. 아, 알지.
아유, 이거 밥도둑이지 뭐. 응? 야,
오.
먹어.
네?
아, 그럼 내가 한 잔 드릴게.
간장.
자,
응.
아, 나 또 형님 오랜만에 1년 만에 뵈서 내가 나름대로 좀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아, 참.
근데, 한 잔에.
아, 자, 드세요.
응.
야, 밥에다 먹으니까 맛있다. 원래 밥 안주가 좋은 거야.
아, 이거
이거 뭐야?
그리고 아까 예, 예.
아, 상현이가 끓인 거야? 어휴.
뭐든지 남기지는 마.
그러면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한 사람당 하나씩?
여기다가,
하나씩 우선은 드실 분들, 예.
아, 여기다, 아, 가워놓고
그래,
예, 가운데
떠먹으라고.
먹을 사람 먹으면
예.
어우, 야, 이거
돼.
아, 저,
맛있겠다. 아니, 이게 귀뚜라미 소리예요.
야, 근데 진짜 어제하고 오늘하고.
뭔 소리예요?
응, 귀뚜라미.
와.
이게 가을인 거야. 귀뚜라미 울고 여치 울으면 가을이야.
형님, 쳐서 지난 거 아니에요?
오늘이 쳐서야.
응.
오늘이 쳐서야.
민어 국군이야?
민어 근데 올려놨어. 민어 먹어봐. 조금 해. 아주 요만한데, 아, 얕은 맛이 있어, 아주.
희한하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바람이 확 틀리네.
그러니까, 몰라.
아이고. 아, 우리 명장님 정말 맛있게 드시네.
아우, 나 맛있어요.
네.
명장님, 이게 맛있는 부위인 거 아시죠? 뼈다구. 명장님 이 뼈다구 이런 거 좋아하시대.
맞아.
형님, 응?
원래 뼈에 붙은 살이 맛있는 거야.
많이 드셔, 많이. 많이 잡죠. 아, 이렇게 또 오늘 하루 힐링하셔야지.
부산하면 고갈비잖아요.
그럼, 아유,
뭐, 다른
아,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데요.
게 그럼.
아유.
고갈비 오랜만에 들어보래.
아우.
이렇게 식사라는 거는 오랫동안 좀 대화를 하면서 좀 오래 씹어가면서 먹는 게 최고 좋은데 뭐가 그리 급한지 집에 가도 허겁지겁 먹고 그냥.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뭐 이렇게 먹으면 사실은 술도 안 취하고, 예, 뭐 즐기면서, 아유.
응, 그러니까.